안녕하십니까. 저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영어과 이정희 선생님입니다. 오늘 제가 받은 문제는 고일 응용어법으로 고일 이 등급 이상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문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문에서는 What is a genius? 천재란 무엇인가에 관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 선생님들 중에서 좀 천재분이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보통 우리가 천재라고 하면 극도로 똑똑한 사람만을 얘기하는데 이 지문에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두 번째 줄 끝에서부터 이제 주제가 시작이 되는데요. In addition to being extremely intelligent, 천재라는 게 극도로 똑똑할 뿐만 아니라 they are, they are also highly creative and imaginative, capable of thinking freely and questioning the limits라고 얘기해서 아, 똑똑할 뿐만 아니라 여기서 보면은 창의적이고 굉장히 상상력이 뛰어나고 그리고 자유롭게 생각을 하고 어떤 제안에 대해서 그 제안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혹시 내가 머리는 되게 좋은데 이런 상상력이 뛰어난지까지 생각하시면 내가 천재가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천재에 대해서 천재의 특징에 대한 내용으로 이제 정리가 쭉 연결이 되는데요. 그 저희가 특징을 하나 보면은 자, one of the key characteristics shared by genius. 우리 천재들에 의해서 어떤 어, 공통이 되는 특징들이 하나가 뭐냐면 is the ability to focus on seemingly unimportant information. 여기 이렇게 별표를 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겉보기에 중요해 보이지 않는 정보에 대해서 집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키포인트로 내용을 가져가는데요. The majority of the geniuses pay attention to the kinds of details. 자, 우리 천재들은, 대부분의 천재들은 어떤 세부사항에 집중을 하냐면 most other people deem useless and simply ignore. 보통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어, 별로 중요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무시하는 것들에 오히려 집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의 어떤 인지나 사고가 훨씬 더 풍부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they remain open to new possibility. 그들이 항상 사람들이 무시하거나 생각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집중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새로운 가능성에 대해서 열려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이 are any of the them true genius? 우리가 알고 있는 천재들이 정말 천재들일까? 라고 하면서 내용을 마무리합니다. 자, 첫 번째 지문에서 키포인트는 바로 지금 일 번과 이 번 두 개가 잡혀 있는데요.
일 번을 먼저 보시면 자, 이 앞부분부터 제가 다시 보겠습니다. The majority of the geniuses pay attention to the kinds of details most other people deem useless라고 해서 지금 어, the kinds of details라고 해서 선행사가 나온 상태로 뒤에 이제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됐고요. 그 뒤를 보- 보시면 대부분 다른 사람들은 deem이 여기다라는 표현인데 deem useless. 아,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 디테일들이 필요가 없다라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제대로 쓴 표현인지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뒤에 지금 deem이라는 무엇을 여기다라는 동사가 나오고 바로 뒤에 useless라는 형용사가 나왔는데요. 이게 제대로 쓰였는지 아니면 이 부분을 고쳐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내용 설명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자, they remain open to new, new possibility라고 떴는데요. 어, 권도원 선생님, 지금 remain이라는 그 동사의 특징이 어떻게 잡혀 있죠?
네, 주어 얘기를 해야 되는 연결 동사입니다.
네. 또 다른 그 박승민 선생님 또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 remain은 보통 몇 형식에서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동사죠?
이 형식에서 이거 뒤에
네, 이 형식에서
뒤에 보어로 형용사가.
네, 불완전 동사로서 상태 동사를 갖고 있는데 이 뒤에 이제 보어 자리에 보통 형용사가 들어오는데 opened라고 하면은 아, 이거 선생님 안 계시네요. opened라고 하면은 정지영 선생님, 보통 오, opened는 어떤 형태죠?
어, 열려진이라는 피피 형태긴 한데, 예, 수동의 의미로 쓰고.
네. 네, 오픈이 열다라는 타동사를 가지고 있을 때 opened라고 하면은 열려진이라는 수동의 의미로 가져가는데요. 이거를 과연 과거의 과거분사 수동의 형태로 쓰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열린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형용사 그대로 형태인 오픈을 쓰는 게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지문으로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지문에서는 좀 재밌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그 이제 맨 첫 번째 줄을 보시면은 for over a year, 일 년 동안 I've been saving all my allowance three dollars a week. 내가 일주일에 지금 삼 달러씩 일 년을 모으고 있대요. 그 이유가 어, 보시면 지금 세 번째 줄에 보시면은 I'll have enough money for the terrific twenty-four speed bike I want. 아, 바이크를 사기 위해서 이 사람이 지금 일 년 동안 이렇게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 의견은 "야, 너 진짜 바보 같다. 겨우 오토바이 하나, 아, 바이크 하나 사려고 그렇게 돈을 모으고 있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Some of my friends think I'm silly to work and save for the bike. 그들이 왜 나를 바보처럼 생각하는지 한번 볼까요? They spend their money on electronic gadgets or buy all kinds of new clothes so that each of them can impress others. 아, the others, 다른 사람들을 더 이렇게 감동을 시키기 위해서 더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들이 더 좋은 거를 지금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저자가 뭐라고 하냐면 나도 좋아라고 얘기를 합니다.
I like those things too. 나도 그래. 나도 그렇게 좋은 전자제품 갖고 싶어. But 하면서 나한테는 바이크가 더 중요해. 그래서 상관없어 라고 내용을 마무리합니다. The bike is so more important to me that I don't mind doing it without electronic gadgets and extra shirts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좀 관점의 차이의 내용이 나왔는데요. 세 번째 문법에서 체크 포인트는 어, 박승미 선생님, 저희가 이제 이게 중삼 문법이 조금 많이 뜨는 표현인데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는 그 저, 어, 접속사로 뭘 사용하고 있죠?
So that.
흔히 우리가 이제 so, 뭐 형용사, 부사, 어, 형용사나 중삼에서는 부사 that 이렇게 많이 쓰죠. 근데 여기서는 so that만 나온 게 뿐만 아니라 이 앞에 보시면 나도 그런 게 좋아. 하지만 나한테는 바이크가 훨씬 더 중요해 라고 하면서 지금 more important라는 비교급이 안에 들어갔습니다. 과연 이 안에 비교급 형태로 more important, 제가 그냥 형용사 쓸게요. more important를 쓸 수 있는지 아니면 more 뒤에 so 뒤에 more이 그대로 붙을 수 있는지 아니면 다른 형태인 much more를 써야 되는지 문제풀이 하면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내용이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마지막 이제 세 번째 내용이 남았습니다. 자, 세 번째 지문은요. 요건 약간 사회적인 내용인데, 자, 첫 번째 줄을 보시면 every culture, 문화에 관한 내, 내용이 시작됩니다. 모든 문화라는 건 unspoken schedule, 모든 문화는 어떤 스케줄을 갖고 있대요. 자, 근데 자세하게 이 사람이 뭐라고 설명해 줬냐면 그게 어떤 스케줄이냐면 that tells people when taking important steps in their life. 아, 그들의 삶에서 언제 중요한 단계를 밟아야 되는지에 관한 스케줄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this timetable functions, 이게 어떻게 기능을 하냐면 as a kind of social clock. 그래서 제가 여기다 박스를 칠하겠습니다. 키워드로 들어왔고요. 아, 그 문화에서 말하는 시계라는 게 바로 이런 사회 시계를 얘기하는구나. 그리고 이게 letting you know, 당신을 알게 해준대요. Whether you're getting ahead of your peers. 너가 그 동료들보다 더 빨리 가고 있는지 아니면 keeping pace with them, 그들과 속도를 맞추고 있는지 or 아니면 falling behind, 그들에게 뒤처지는 건 아닌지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사회적 시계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백 퍼센트 공감하는 게 제가 이제 학원에서 근무를 하고 학생들이 학원을 다니는 이유가 이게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가장 어, 궁금해하시는 거, 내 아이가 그 반에서 잘 하나요? 몇 등인가요? 혹시 뒤처지진 않나요? 오늘도 그런 문자를 하나 받긴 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제일 중요한 게 과연 내 자녀가 내 이 peers, 동료들이랑 제대로 걷고 있는지를 궁금해하는데 이게 바로 오늘의 주제로 떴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내용 한번 볼까요?
음, 자, using this clock, you're able to evaluate both your social and professional development. 아, 이런 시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사회적 그리고 professional 전문적인 발전에 대해서 다 평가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If you find that you're keeping up with your peers, 네가 이제 동료들이랑 잘 맞추고 있어요. 제가 이제 실력반 최상위반 친구들 가, 데리고 있는데 그 애들이 실력 최상에 맞게 잘 따라가고 있으면 아이들이 마음이 편안합니다. You're likely to feel comfortable, well adjust, socially accept. 당연히 이제 마음이 편하겠죠. 그런데 저희 반에서도 못하는 친구들이 항상 있거든요. 그 마음을 똑같이 대변을 합니다. However, you'll find yourself running running late, you're more likely to experience anxiety and dissatisfaction. 당연하죠. 근심과 어떤 그 불안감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사회가 뭐 많이 flexible, 유동성이 가긴 하지만 여전히 they still push people to keep up with your peers. 여전히 속도를 맞춰라 라고 강요하는 게 이 사회의 좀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여기서 마지막 문법 포인트 정리하고 내용 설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에 보시면은 지금 when 뒤에 taking이라는 표현이 들어왔는데요. 뒤에 동명사로 그대로 동명사로 그대로 taking을 쓸 수 있는지 아니면 권던 선생님, 어, 우리가 이것도 중학교 삼 학년에 조금 많이 뜨는 부분인데 뭐뭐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하는지 뭐 어디 가는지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죠? 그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뜨죠?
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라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뜨죠. 그래서 동명사를 사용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to take를 쓰는 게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로 들어가기 앞서서 그냥 할게요. 자, 삼 번 맞춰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 보시면 지금 어, the kinds of detail 선행사 잘 들어왔고 the most of the people, 대부분 다른 사람들이 deem이 간주하던데 저 deem을 잘 보시면 얘가 오형식이 쓰이 오, 지금 이게 오형식 형태로 들어와서 여기 보시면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제대로 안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 지금 맞는 표현으로 원래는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야 됐던 이 선행사를 보기 편하게 이렇게 써, 써드릴게요. 선행사, 그 다음에 use. 그래서 얘가 지금 앞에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빠진 부분입니다. 자, 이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remain 동사의 좀 특징을 가, 알고 있으면 좀 쉽게 풀리지 않았을까 싶었는데요. remain은 상태 동사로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라는 표현이고요. 물론 opened를 사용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이게 분사로 뭐뭐가 된이라는 수동으로 쓸 수 있는데 open은 무엇을 열다라고 목적어가 들어가는데 굳이 여기서는 지금 무엇을 열다라는 목적어가 필요한 게 아니고 사람들이 그냥 열린 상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수동의 의미를 갖고 있는 과거 분사를 사용하지 않고 상태 동사 뜻을 그대로 갖고 있는 열린이라는 오픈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는 표현, so that 중학교 때 너무 많이 해서 이제 고등학교 애들도 아, 또 so that 떴구나라고 할 텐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more important 이 비교급을 받아줄 때 so 뒤에 more이 바로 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more important 앞에 내용을 봐서도 좋은데 더 좋아, 훨씬 더 좋아. 아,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는 비교급 강조 부사로서 much를 사용하는 것이 문맥상 더 올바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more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비교급 강조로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해석을 했을 때도 그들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단계를 밟아야 하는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when 뒤에 보면은 taking이라는 동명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우리가 이제 그 아이들 중학교 때 to부정사가 메인 문법으로 들어가잖아요. to부정사 메인 문법에서도 그 명사적 용법에서 예외로 나오는 부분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인데 여기서 제대로 이렇게 쓸 수 있는지, 아, 원래는 taking이었죠? 그러면 이 부분을 to부정사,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고치고요. 추가적으로 중학교 제가 이 학년 내신할 때 조금 많이 봤었는데요. 얘를 호환하는 걸 프린트로 줍니다. 그래서 그 호환하는 거를 내신에서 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그다음에 주어 그를 노란색으로 뭐뭐 해야 하는지 그래서 should로 바꾸는 거를 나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설명은 여기까지고 난이도와 빈도 체크하기 전에 혹시 추가 사항이 없으시면 난이도와 빈도 체크하겠습니다. 자, 일 번을 보시면 거의 백 퍼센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그 고등, 고등학교 일 학년 문법 되게 좋아하는 관계대명사도 나왔고 그 다음에 오형식 문장을 사용해서 오형식에서 저렇게 지금 deem이라는 동사가 들어갔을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갔는지도 같이 묻기 때문에 난이도는 크게 어렵진 않았는데 출제 빈도를 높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고일 어법에서는 메인으로 들어가는 오형식이랑 관계사 두 개가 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잡아보도록 하고요. 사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형식 뒤에 형용사 붙는 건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수업할 때 다 수업하는 부분인데, 아, 이렇게 지금 분사가 됐을 때 분사를 쓰지 않고 형용사를 그대로 쓰는지까지 확인하는 게 고등부 문제이기 때문에 난이도는 삼을 주고요. 그 다음에 출제 빈도 얘도 역시 어, 품사로 출, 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아이들이 좀 실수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so that만 생각하기 때문에 가운데 비교급 들어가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so 뒤에 more이 바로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난이도를 삼 점 오로 주도록 하고요. 뭐 so that은 중학교 삼 학년 고일까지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출제 빈도는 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은 오히려 얘는 좀 중학교 때 많이 뜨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난이도는 고등부 친구들은 좀 쉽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많이 뜨지는 않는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